한미 정상회담 SNS에 폭탄 발언을 쏟아냈 한국에서 숙청 또는 혁명하는 글을 올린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직전 SNS에 올린 충격적인 글, 한국의 숙청 또는 혁명이 있는 것 같다. 한국과 사업할 수 없다는 폭탄 발언에 대한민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당장 국민의힘에서 반응이 터져나왔습니다.
야당은 결국 올 것이 왔다며 정권의 폭정을 비난했고, 여당 내에서도 국제적 고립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죠.
김문수 당대표 후보는 긴급 입장문을 내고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서 또 이재명 민주당 정권이 보여준 도만 특검이 전직 대통령을 구속하고 그러나 막상 회담이 시작되자 분위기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회담 직전까지 30분이나 밀리며 한반도에 드리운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모두가 최악의 상황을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트럼프는 백악관 앞까지 직접 나와 이 대통령을 영접했고 의자를 빼주는 등 극진한 예우를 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앞으로 이 대통령이 들어서자 트럼프 대통령은 분위기는 화기애애했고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회담 분위기는 화기애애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 대통령을 향해 위대한 사람, 위대한 지도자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대통령이 한 회담 전에 그런 글을 올렸냐고 트럼프에게 물어보자 예상 밖의 답이 나왔은 한국에서 교회와 미군에 대한 압수수색 습격이 발생한 친위 쿠데타를 조사하기 위해 특검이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것이고 미군 기지에 대한 압수수색도 사실이 아니라가 있었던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기자들의 질문에 트럼프는 놀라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한국의 교회와 미군에 대한 압수수색 루머를 들었다는 것이었죠. 이 대통령은 트럼프의 오해를 즉각 풀었습니다. 친위 쿠데타에 대한 특검 수사이며 미군 기지에 대한 압수수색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의 설명을 들은 트럼프는 오해가 있었던 것 같다며 순식간에 분위기가 반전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해프닝이었을까요? 아니면 치밀한 트럼프식 협상 전략이었을까요?
일각에서는 트럼프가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 회담 직전 일부러 강경한 어조의 글을 올린 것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가 회담 직전 일부러 강경한 메시지를 던져 협상력을 극대화하려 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비공개 회담에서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는 메시지를 직접 써서 이 대통령에게 전하며 굳건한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트럼프는 비공개 회담에서 이 대통령을 향해 당신은 위대한 사람이고 위대한 지도자다. 한국은 당신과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갖게 될 것이다.
트럼프의 돌발 행동에 가려진 실용주의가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트럼프의 기습폭탄 발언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오해 해소와 굳건한 신뢰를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라는 메시지를 직접 써서 전했습니다. 을 마친 후 트럼프 대통령은 대단한 친절, 대단한 사람들, 대단한 협상이었다며 이 대통령과 기분
한미동맹의 굳건함과 이 대통령의 외교적 역량을 동시에 보여준 그야말로 한편의 영화 같은 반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